안녕하세요. 애드피아 일기 박호준입니다. 오늘 사월 이십팔일 날 선후배 대면식에 많은 선배님들이 후배님들을 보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애드피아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애드피아 이십 기 디자인부 사십 대 회장 이아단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선후배 대면식을 앞두고 선배님들, 동기님들, 후배님들께 많이 참석을 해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찍게 되었는데요. 어, 일월 이십 주년 행사 이후에 애드피안의 모든 가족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, 어, 첫 공식적인 행사라고 생각이 돼요. 어, 애드피아 여러분들 많이 참석 부탁드리고 선배님들도 오셔서 후배님들 많이 만나셨으면, 많은 얘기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동기님들, 그 다음에 기존 기수 여러분, 후배님들도 선배님들 만나면서 좋은 시간 많이 가졌으면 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행사 여러, 잘 준비했으니까 꼭 이번 주 토요일 날 모두 모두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애드피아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사십 대 부회장 손승현입니다. 네, 이십 주년 행사 때 선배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게 엊그제 같았는데요. 벌써 세 달이나 시간이 지났습니다. 네, 그 시간 동안 이제 이십이 기 새로운 애드피안 여러분들이 뽑히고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요. 네, 사월 이십팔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신촌 고고비어라는 술집에서 선후배 대면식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매년 행사, 하는 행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모처럼 이제 애드피안 여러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즐겁게 시간 보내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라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선배님들께서 많이 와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그리고 신-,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, 네, 저뿐만 아니라 회장님 그리고 회장단 그리고 모든 애드피안 여러분들이 선배님들이 오시는 걸 학수고대하고 있을 테니까요. 네, 선배님들께서 시간이 안 되시더라도 잠시라도 들려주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, 같이 보냈으면 싶습니다. 네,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이제 좋은 일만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 사십 대 부회장 손승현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십이 기 기획부 박백은입니다. 오늘 하루도 각자 일터에서 치열하게 사시느라 많이 피로가 쌓이셨죠? 선배님들의 그런 피로 한 방에 날려버릴 피로회복제가 바로 애드피아 선후배 대면식에 있습니다. 그게 뭐냐고요? 바로 상큼하고 깜찍한 저희 이십이 기들입니다. 애드피안의 피로회복제는 약국에 없습니다. 바로 애드피아에 있습니다. 선배님들 꼭 오셔서 자리 빛내주세요.